속초의 한 마을에는 지난 2002년 태풍 루사의 수해 복구 사업으로 착공됐다가 공사가 중단된 다리가 있습니다. 10년째 흉물로 방치되고 있는데 속초시는 아무런 대책도 없는 상태입니다. 김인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속초시 노학동의 놀이교. 멀쩡해 보이는 이 다리는 주변 양봉업자들의 벌통만 놓여 있을 뿐 사람도 차도 지나다닐 수 없습니다. 지상에서 2m 이상 높이 짓다가 공사가 중단된 채 끊어져 있기 때문으로 흉물스럽기까지 합니다. 놀이교와 이어진 길 역시 도시계획도로를 건설하려다 기초공사만 해놓은 채 방치돼 있습니다. 이곳 도시계획도로 예정지와 놀이교가 이렇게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된 건 지난 2003년 착공 이후 올해로 벌써 10년째입니다. 이 일대는 과거 소야벌 도시개발이라는 이름으로 토지공사가 택지 개발을 추진했던 지역이지만 토지공사가 주택공사와 통합된 뒤 계획이 전면 취소됐습니다. 이후 속초시는 관련 예산 부족을 이유로 계속해서 손을 놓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예산 문제로 추진하지 못하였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우리 시에서는 연차적으로 예산을 확보해서 도시계획도로 사업과 교량 마무리 사업을 추진코자 합니다.
하지만 마을 주민들은 불과 20~30m 옆에 은골교가 있는데 또다시 다리를 놓으려 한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며 무작정 방치할 게 아니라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돈을 많이 투자했다고 어째 쓸데없이 돈을요. 돈 많이 투자한 거잖아요. 그 다리 쓸모없잖아요. 여기 또 다리가 있는데 거기다 갖다 만들어갖고.
결국 이해할 수 없는 설계와 시공, 그리고 속초시의 무대책 행정이 겹치면서 설악산 길목의 흉물은 언제까지 서 있을지 알 수 없게 됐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